무아스 포켓 미니 다리미라는 제품이거든요. 미니 다리미라서 일반적인 다리미보다 사이즈가 훨씬 작아요. 제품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구성품을 먼저 보면요, 박스를 열면 파우치 안에 이게 담겨 있는데 휴대도 가능한 제품이에요. 코드까지 달려있는 다리미고, 요거는 실리콘으로 된 다리미 판이에요. 말랑말랑한 게 실리콘으로 된 다리미 판이거든요. 이건 아까 보여드렸고, 공병이 있어요. 여기 물 담아가지고 다릴 때 이렇게 물을 뿌려서 셔츠나 뭐 이런 걸 좀 적신 다음에 쓰는 타입이잖아요. 그러니까 우선 요거만 빼놓고 본체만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제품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제가 손이 되게 작은데도 제 손보다 작은 사이즈거든요. 바닥이 코팅이 되어 있어가지고 옷이 잘 눌러붙지 않고 부드럽게 밀린다고 해요. 만져봐도 코팅이 잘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 전면에 on off라고 버튼이 있습니다. 이거 내렸다 올렸다 해서 그냥 켜고 끄고 정도만 가능한 것 같아요. 그래서 미니 사이즈라서 아쉬운 게 온도 조절은 안 되는 것 같아요. 뭐 100 몇십 도, 뭐 200도 이렇게 설정할 수 있잖아요. 그 설정하는 건 안 되고 그냥 켜고 끄는 것 정도만 가능한 것 같아요. 간편하게 쓰거나 여행 가서나 휴대하고 쓸 수 있는 제품으로 알맞은 제품이에요. 그래서 기능의 한계는 당연히 있겠죠. 이게 평을 보니까 줄이 상당히 길다라고 하더라고요. 길이가 거의 한 2m 정도 나온다고 하는데, 줄 짧으면 왜 다리미판 위에다 올려놓고 다림질 할 때도 되게 불편한데, 일단 줄이 길어서 간편하게 잘 나온 것 같고, 사용법은 콘센트에다 이거 꽂고 ON으로 올리면 주황색 불이 켜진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불 들어오면 한 1분 정도 기다리면 예열이 끝난다고 하더라고요. 그 상태에서 그냥 쓰시면 돼요. 근데 이렇게 보면 지금 손잡이가 없잖아요. 양쪽에 이렇게 올리면 손잡이에요. 이렇게 잡는 타입입니다. 이렇게 내려서 보관하고 쓰실 때는 두 개 올려서 손잡이를 이용해서 쓰시는 거예요. 정확한 제품명은 한번 알려드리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무아스 포켓 미니 다리미라는 제품이거든요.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콘센트 꽂고 ON으로 올리고 불 들어오면 1분 기다렸다 그냥 쓰시면 돼요. 근데 뭐 보통 저도 집에서는 큰 다리미를 쓰는데 이게 괜찮다라고 생각한 게, 저는 다림질을 되게 못해서 그 셔츠 같은 거 다릴 때 등 쪽에 보면 소매랑 이렇게 등 맞닿는 부분 같은 데는 제대로 주름이 잘 펴지지가 않고 그 주름 셀려다가 다른 곳에 막 이렇게 맞물려 가지고 주름 생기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이렇게 작은 거는 아무래도 좁은 틈새 같은 데 다릴 때는 훨씬 더 괜찮을 것 같아요. 무게도 가벼워서 다루기도 쉽고 줄도 길고 해서 다 좋은데, 단지 아쉬운 거는 온도 조절은 안 된다는 거. 그 대신 1분이면 예열이 끝나니까 바로바로 쓰실 수 있겠죠. 아침에 바쁠 때 요거 연결해서 그냥 바로바로 쓰고 그냥 꺼버리면 되니까 그런 면에서는 장단점이 있는 제품 같아요. 그리고 이거 올려두기가 애매하니까 이건 되게 필요한 것 같은데, 다리미판 보통 이렇게 테이블 같은 데 올리면 이게 자국 생기거나 타거나 할 수 있는데, 다리미판에 이렇게 다 올려놓으면 다릴 때는 그냥 쓰시고 잠깐 뭐 옷을 교체하거나 방향을 바꿀 때는 여기 다리미판에다 올려놓고 쓰시면 되니까 요것도 되게 간편한 것 같아요. 손잡이는 요렇게 올려서 쓰시고, 닫을 때는 요렇게 하고, 다 쓰시고 나면 뭐 집에서 쓰실 때는 그냥 아무데나 뭐 던져둬도 상관없겠지만, 우리가 또 여행을 갔을 때나 뭐 이렇게 휴대용으로 쓰실 때는 아까 보셨던 요 파우치 안에다가 요렇게 해서 쓰시면은 휴대도 간편하겠죠. 굳이 박스 없어도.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공병에다 물 담아서 뿌려놓고 쓰시면 되겠죠. 보통 뭐 저는 스팀 다리미 쓰는데 그거는 물 담아가지고 다리미를 쓰니까 밀면서 물을 계속 뿌릴 수 있으니까 편하긴 한데 뒤처리가 문제더라고요. 다림질 다 끝나고 나서 다리미 안에 들어있는 물 그대로 두면 안에서 뭐 냄새나거나 싸우니까 그걸 또 다리미 뒤집어서 물을 다 털어주거나 해야 되는데, 요런 조그마한 공병 하나 있으면 당일날 입을 수 있는 옷 뭐 한 벌 정도 다리는 거는 문제가 없겠죠.